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큐티 사역을 하다 보니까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순종이 참 힘들어요. 적용이 참 힘들어요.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순종을 하는 모습들을요, 큐티 나눔방을 섬기다 보니까 너무 많이 접하게 되어지고요. 또 순종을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큐티를 하면서 순종이 너무 어렵다, 적용이 너무 어렵다고 하니까 우리 1966 큐티 선교회에서 적용에 관한 쉽게 적용하는 사례들, 이런 것들을 한 2분짜리로 묶어서 나누어 드리게 되어진다고 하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성령님께서 주신 생각들이지요. 그래서 2분 묵상, 적용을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가지고 같이 한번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익명으로 할 것이고요. 때로는 이름을 밝히기 원하시는 분은 또 이름을 밝혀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나눔을 쓰임받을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평신도에게 듣는 순종 이야기, 오늘 첫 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공이 아닌 순종을 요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제목은 주일 5시 큐티 나눔방의 한 어머님의 적용입니다. 소중한 의미, 내 이름의 뜻, 내 자녀의 이름의 뜻. 누가복음을 묵상하면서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이름의 뜻은 바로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고 하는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러면서 묵상하면서 그래 맞아. 나도 아이가 있는데 피터라고 하는 이름이 있고 매튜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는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예수님의 팔로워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에 이름을 지었긴 했지만 이 요한처럼 속뜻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신학사전을 찾아보면서 과연 이 베드로라는 뜻이 무엇일까? 케파라고 하는 말, 영어로 말하면 피터라고 하는 말의 뜻이 무엇일까 찾아보니까 반석이라고 하는 뜻도 있고 또 하나는 반석에서 떼어낸 돌, 조약돌, 큰 바위에서 떼어낸 돌이라고 하는 그런 뜻도 있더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내 피터라고 하는 내 아들의 이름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또 아들이 있는데 매튜라고 이름을 지었거든요. 이 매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뜻이 있었다는 거죠. 아, 그래서 야, 참 참 이름 잘 지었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마침 남편이 전화가 와서 같이 식사를 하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야. 그래서 식사 자리에 가서 여보, 여보, 당신 피터의 뜻과 또 매튜라고 하는 뜻을 알아? 우리가 아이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에서 피터와 또 매튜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지만 요한이라고 하는 뜻이 있는 것처럼 오늘 뜻이 있는데 그거 뭔 줄 아냐 물어보니까 <laughs> 남편이 막 찾아보는 거죠. 막 이 셀폰으로 인터넷에 무슨 뜻인가 찾아보니까 동일하게 반석이라고 하는 뜻도 있고 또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뜻도 있고, 그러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눌 때 우리가 이름을 잘못 짓지는 않았다 그치? 하면서 그렇게 좋은 시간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어머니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 내 남편에게 큐티를 늘 보내지만 큐티를 봤냐 안 봤냐, 읽어봤냐 안 읽어봤냐 그렇게 이야기할 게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자연스럽게 느껴진 것들을 남편과 이렇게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다. 그렇게 해서 또 남편이 큐티의 삶을 더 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겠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정말 쉽고 간단한 큐티 적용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큐티를 하시고 묵상을 했다면 여러분 구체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실천 가능한 것들을 꼭 실천하셔서 좋은 적용, 좋은 순종을 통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큐티의 삶을 배우기를 원하십니까? 돕기를 원하십니까? 19 큐티 1966 큐티 선교회로 여러분 문을 두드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전화번호 562-896-0691, 0691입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뵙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